비누때 soap scum 어떻게 줄일까? 이천이십삼 년 봄부터 약 팔 개월간 비누때를 잡기 위한 실험을 진행했어요. 특히 설거지 비누를 개발하면서 팜오일 없이도 기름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비누때를 최소화하는 방법을 고민했죠. 한국의 물은 비교적 연수라 soap scum이 적지만 지역이나 배관 상태에 따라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chelate 능력이 있는 천연 첨가물을 활용해 비누의 세정력을 유지하면서도 환경에 해를 끼치지 않는 방법을 연구했답니다. 킬레이트제란? 물속 미네랄과 결합해 비누의 세정력이 떨어지는 걸 막아주는 성분. 물때를 덜 끼게 하고 세척 후 남는 잔여물을 줄이는 역할을 해요. 하지만 천연 비누라면 킬레이트제도 친환경적이어야겠죠? 그런데 식초도 킬레이트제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세트산이 미네랄과 결합해 물때 방지에 도움을 준답니다. 비누 제작할 때도 일상에서도 환경을 생각하는 작은 실천이 중요하겠죠? 발효 식초를 잘 사용하면 유기산, 아미노산, 미네랄 등의 영양소로 좋은 비검화물도 남길 수 있고 또한 비누때 방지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더 많은 내용이 궁금하시면 저희 협회의 팜오일 프리 비누 만들기를 고민해보세요. 수준 높은 내용들을 전달해 드릴 거예요. 국제 셀프케어 전문가 협회. 감사합니다.